한국에
네.
네, 한국의 큰 도전자 박성호 도전님, 박유천씨가 대종상 영화제 시상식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무른 영화
네, 박해 보겠습니다.
네, 첫 영화인데 이렇게 노미네이트 돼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올 한 해 이렇게 만약에 상을 받게 된다면 네, 정말 행복하게 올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때? 좋은 꿈 꾸셨어요?
네, 차 사는 꿈 꿨습니다. <laughs>
차를 사는 꿈. 그러면 상 하나 받으셔도
네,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차를 사는 꿈이 어떤 꿈인지 한번 해몽을 해봐야겠어요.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즈 취해 주시고요. 포즈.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 계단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네.